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. 지금 당장이라도
태양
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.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.
적을 감지했다. 기사단이여, 맞설 준비를 하라.
태양 포격을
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. 어, 테리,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.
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.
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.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.
태양 포격 준비 완료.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. 태양 포격 준비 완료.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.